점장님, 과일은 여기다 두겠습니다.
정말 일몰 열매를 따러 갔던 거야? 응? 이분들은...
이분들이 저한테 용건이 있으셔서 죄송하지만 화물을 봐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.
마침 나도 너한테 임금을 주기로 했어. 내 가게에 묶여있지 말고 가고 싶은 대로 가.
네?
나도 알아. 비를 피하게 해줬다고 내 일을 돕는 거잖아. 임금도 받지 않으면서. 그날 넌 큰 비에 젖는 것도 개의치 않으며 여유롭게 걷고 있었지. 딱히 목적지도 없는 모양이었고. 그런데 이상하지 않아? 목적지도 없고 시간에 쫓기는 것도 아닌데 굳이 빗길을 걷다니.
아,
난 그저 값싼 호의를 베푼 거니까 이렇게까지 보답할 필요 없어. 네 삶과 시간은 소중하니까.
하지만 전... 아닙니다. 사장님 말씀이 맞습니다. 그럼 여기서 작별 인사를 하겠습니다. 절 성 안으로 데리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괜찮아. 난 장사를 하면서 별의별 사람을 다 만났거든. 네가 원하는 길을 찾기 바랄게.
고맙습니다. 다 끝났습니다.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 가시죠.